1995년 12월 1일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기독교 전문 영상방송이 탄생했습니다. CTS는 처음에는 KCTS로 출발했습니다. 배정받은 채널은 42번, 개국과 동시에 다양한 특집 프로그램을 제작 송출하고 예수의 생애와 한국 기독교의 역사를 되돌아보는 다큐멘터리도 제작해 시청자들의 영성을 일깨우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도록 했습니다. 단순한 오락 프로그램을 지향하고 순수 복음방송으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했습니다. 2000년대에 들어서며 CTS는 새로운 전환의 시기를 맞게 됩니다. IMF 위기와 맞물려 찾아왔던 부도의 시련을 한국교회 성도들의 눈물과 기도로 함께 극복하고 사옥도 지금의 기성교단 회관의 별관을 쓰다가 남산으로 옮겼고 2005년 서울 노량진 멀티미디어 센터에 입주하며 노량진 시대를 엽니다. 전국 21개 주요 도시, 해외 3곳에 지사를 설립해 전 세계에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TV는 물론 인터넷, 모바일 등 다양한 플랫폼을 통해 시청의 범위를 넓혀 시청률을 높이는 등 영상 선교 방송의 발판을 마련하는 계기가 됐습니다.